만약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식으로 에스라가 지금 현대 교회 이 강단에 서서 그렇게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설명해 준다라고 그렇게 예배 시간에 설교를 한다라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 에스라의 설교에 귀를 기울이고 또 그걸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솔직히 우리는 얼마나 말 잘하고 또 감동을 주는 그런 설교를 찾아서 유튜브를 헤매고 있는지 모릅니다. 또 설교자들은 설교의 그 스킬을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설교 세미나들을 찾아 헤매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설교를 들을 때요, 인간적인 재미나 감동 혹은 수사학 그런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설교를 들을 때 설교자가 아닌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사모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 딱딱한 율법책을 낭독할 때 솔직히 보세요. 모세 오경, 여러분 성경을 이제 뭐 그 뭐 통독을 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그 성경을 읽을 때 그 모세 오경이 얼마나 딱딱합니까? 그렇죠? 그나마 뭐 창세기는 좀 읽을만 합니다. 창세기는 그나마 읽을만 한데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로 넘어가면 계속 뭐 율법에 대한 이야기, 법에 대한 이야기, 법이 딱딱하잖아요. 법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뭐 제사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죠? 엄청 딱딱하고 지루한 부분이죠. 그래서 대부분은 성경을 읽다가 그 모세 오경을 넘기지 못하고 포기하는 경우가 다반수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그 딱딱한 율법책을 에스라가 낭독할 때 그걸 귀 기울여 듣고 눈물까지 흘렸다라는 겁니다.